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패션 유튜버 짱구대디인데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지금 소개해드릴 영상은 제가 가지고 있는 가격대가 높은 가방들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면서 어느 정도 가격대 구매를 했는지, 어떤 식으로 코디를 하려고 샀는지, 여성분들도 그렇고 남성분들도 옷에서 다 떼신 분들은 액세서리에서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거든. 확실히 그건 있어요. 저렴한 가성비 제품이랑 아예 명품 하이엔드 비싼 가죽 제품이랑은 확실히 차이라던가 디자인 느낌이 다르니까 그거를 여러분들 좀 중점적으로 보시면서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제가 가지고 있는 명품 가방 몽땅 하울 영상이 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개체수가 적은 것부터 많은 순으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일 번으로 소개해드릴 가방은 발렌시아가 B 미니 로고 백이야. 짠! 귀엽지? 이것도 매치스에서 할인을 해서 구매를 했고요. 매치스 할인가로 오십만 원인가? 육십만 원대? 그 정도 대 조금 발렌시아가라는 브랜드 치고 가격대가 저렴하게 떠서 구매를 했고요. 디자인은 그냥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요즘 나오는 미니백 있잖아? 딱 그런 느낌? 가운데 아래쪽에 발렌시아가 B 로고가 들어있고 두 가지 미는데 이 그냥 좀 심플한 로고의 발렌시아가 B랑 발렌시아가 비비 로고 더비 있잖아. 그런 식으로 클래식하고 좀 느낌이 센 거? 두 가지를 좀 미는 것 같아. 그래서 캐주얼한 느낌의 로고가 들어간 발렌시아가 미니 로고 백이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크기가 핸드폰은 들어가요. 그래서 핸드폰이라던가 지갑 같은 거 여러분들이 들어갈 수 있는 충분한 크기이고, 보면 이렇게 똑딱이로 되어 있어. 자석 똑딱이. 그래서 좀 열고 닫기가 되게 편해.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수납 공간이 하나가 나누어져 있습니다. 미니백은 제가 왜 좋아하냐면 지갑을 제가 정말 잘 잃어버려요. 그래서 달고 다닐 수 있는 미니백을 좋아하는 건데, 그래서 제가 미니백을 볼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카드라던가 뭐 핸드폰이라던가 여러분들이 뭐 수납할 그 지갑이라던가 뭐 그런 게 있다면은 이런 식으로 뒤에 들어가는 게 나는 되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되거든. 왜냐면은 솔직히 이게 번거로워. 여기 앞에 넣는다고 하면 똑딱이 열고 손 집어넣고 꺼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뭔가 옷 말쑥하게 입었는데 주섬주섬 하는 느낌이라서 개인적으로는 그냥 여기에다가 카드 같은 거 하나 띡 넣어놓고 바로 뽑아서 쓰는 그런 느낌이 되게 나는 좋아서 딱 그런 느낌의 미니백을 찾다가 이거는 구매하게 된 거거든. 보시면은 전체적인 좀 느낌이 귀염귀염해. 캐주얼한 룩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코트를 입더라도 정핏보다는 좀 세미 오버핏, 더비보다는 러너 그런 쪽의 신발들을 더 추구하시는 분들은 이 미니백 괜찮습니다. 전체적으로 실루엣도 동그랗게 빠지면서 발렌시아가 B로고가 딱 귀엽게 들어가가지고 아주 괜찮아요. 끈 두께도 딱 적당하고 여기 이렇게 스트랩의 길이 조절도 굉장히 다단계로 할 수 있어서 그냥 확 쫄려서 멜 수 있는 정도까지도 이렇게 다 끝까지 뚫려 있거든. 그래서 아예 그냥 편하게 멜 수 있는 이런 느낌? 아예 그냥 되게 편하게 청자켓에 이런 식으로 멜 수도 있고 더 좀 해가지고 딱 달라붙는 느낌으로도 코디할 수도 있고 힙색 그런 느낌으로도 같이 할 수 있게 나와서 은근히 활용도가 좋은 것 같아. 얘는 어디에 해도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야. 그래서 활용도 만점이고 브랜드도 좀 뽐내고 싶은 분들은 앞에 대문짝만하게 발렌시아가 로고가 박혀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요거 친구 추천을 드립니다. 좋아요. 이제 발렌시아가는 끝이란다 얘들아. 다른 가방들은 너무 비싸서 못 사요 여러분. 귀엽지 않아? 딱 이거야. 어, 개 귀여워. 근데 진짜 요거는 딱 정사각형 느낌의 가방이거든? 그냥 엄청 귀여워요. 발렌시아가 B로고도 그렇고 전체적인 실루엣 생긴 게 되게 귀여운 느낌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소개해드릴 가방은 바로 마르니 가방이야. 요거는 제가 한번 여러분들한테 꿀템 추천으로 한번 여러분 소개를 해드렸던 아이템이기도 하고 굉장히 가성비 좋은 그리고 브랜드도 뽐낼 수 있는 편하게 들고 다니는 쇼퍼백 느낌이거든? 한 손에 잡히는 그런 느낌도 딱 좋고 그냥 깔끔하게 심플하게 딱 나와서 미니멀한 룩 추구하시는 분들이라던가 깔끔한데 포인트 주고 싶은 분들은 블랙에 반대쪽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컬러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딱 괜찮은 것 같아. 솔직히 다른 명품이라던가 하이엔드 브랜드 가방들은 가격대가 이렇게 쇼퍼백으로 나오고 가죽으로 들어가면은 백만 원이 그냥 우습게 넘어요 여러분. 되게 가격대가 비싼데 이 친구는 그런 하이엔드의 느낌도 같이 가져가면서 소재라던가 이런 거를 좀 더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는 느낌이라서 저는 이 친구를 구매했고, 이거 비슷한 느낌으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크네에서 나오는 바이커백인가? 그 막 개 그려져 있는 거 있잖아. 개랑 막 입술 그려져 있고 립스틱 그려져 있고 그것도 좀 이런 느낌으로 가격대가 그래도 다른 명품 가방보다는 좀 더 합리적인 가격대니까 그것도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 그것도 할인할 때 다들 많이 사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마르니의 쇼퍼백입니다. 되게 깔끔해요. 친구도 그렇고 이 친구도 그렇고 아무 때나 딱 들기 좋아. 그래서 제가 마르니라던가 발렌시아가의 가방을 딱히 살 이유는 없거든. 평소에 엄청나게 좋아하는 브랜드가 아니라. 근데 딱 보면은 코디폭이 되게 넓고 그냥 아무 때나 들기 무난한 가방들이라서 요거는 샀습니다. 아, 그리고 마르니라는 브랜드에서 살짝 여러분들한테 얘기해드리자면 확실히 마르니는 마르니만의 맡고 있는 딱 파트가 있거든? 귀염귀염하면서 유럽의 소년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의류라던가 컬러 배색이라던가 그런 게 그런 느낌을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은 마르니도 굉장히 괜찮은 선택이니까 그걸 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육수에서 세일해서 사면은 굉장히 또 저렴하게 구매할 수가 있어요. 이제는 로에베랑 마르젤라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텐데 이번 시즌 처음 로에베 가방을 사봤거든? 제가 좀 후회를 했어요. <laughs> 이게 왜 후회를 했냐면 아, 내가 왜 진작에 로에베 가방을 사지 않았을까라는 그걸로 후회를 했어. 제가 마르젤라 가방들이 꽤 많이 있거든? 그냥 어떤 느낌이냐면 딱 사이트 보잖아? 세일해. 어? 이거 사야 돼. 이런 거야. 그냥 막 지금 막 이렇게 보다가 마르젤라인데 완전 내 스타일은 아니다? 근데 옷이라던가 이런 게 예뻐. 그러면 사요. 아니 돈지랄 하는 거 아니냐라고도 할 수 있는데 합리적이야 가격대가. 그러니까 막 티셔츠가 뭐 십만 원 초중반대, 맨투맨도 막 십만 원 중반대 뭐 요 정도에 블레이저라던가 아우터 막 이삼십만 원대, 삼사십만 원대 이 정도 대 구매가 가능하거든? 가죽 자켓도 잘만 사면은 팔십만 원, 육십만 원 이하로도 구매할 수가 있어서 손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마르젤라를 미니멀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는, 어떻게 보면 맞고 어떻게 보면 틀려요. 마르젤라가 어떤 식으로 디자인을 하냐면 옷을 그냥 다 해체. 그래서 블레이저에 막 라펠 달리고 막 주머니 달리고 포켓 달리고 해야 되잖아. 그럼 다 빼. 다 빼면 어떤 느낌이야? 미니멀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미니멀한 브랜드도 맞는데 옷이라던가 이런 디테일 요소 요소들을 해체를 하고 디자이너의 감성에 따라 다시 재조합하거나 아니면 해체한 그대로 놔두거나 그런 브랜드가 마르젤라거든. 미니멀 브랜드는 아니지. 전체적으로 좀 뭔가 이렇게 해체주의적으로 나오면서 디테일이라던가 이런 게 굉장히 과한 의류들이라던가 액세서리들이 많습니다. 남성복은 솔직히 그런 게 잘 없잖아. 막 있어봤자 막 그냥 내가 이렇게 입고 있는 거 이런 거잖아. 페인트 튀기고 이런 거잖아, 남성복은. 근데 마르젤라는 그런 걸 그냥 아예 그냥 뛰어넘어요. 아웃라인이 올라와가지고 종이 접은 듯한 그런 실루엣의 의류들이 좀 뭔가 메인을 이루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의류들이라던가 굉장히 그런 과한 디테일들이 많은데 몇 년 지난 옷들인데 지금 봐도 예쁘고 오히려 지금 입기에 더 적합한 옷들이 많아. 그래서 제가 마르젤라를 어떻다? 구매를 끊을 수가 없다. 근데도 뭐다? 가방만큼은 마르젤라보다 로에베가 진짜입니다, 여러분. 제가 가장 많이 착용했던 제품인데 이겁니다. 로에베 미니백이거든? 그냥 달라요, 여러분. 가죽 느낌이 그냥 달라. 로에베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살짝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해드리자면 전통이 엄청 깊은 브랜드야. 로에베는 천칠백여 년의 역사의 스페인 가죽 명가로 천구백오 년부터 스페인 왕실의 가죽 제품을 공급해왔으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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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 근데 요즘에 사람들이 왜 로에베 좀 뭔가 열광을 하고 많이 구매하냐면 지금 좀 핫한 디자이너 중에 한 명인 제이더블유 앤더슨, 조나단 앤더슨 디자이너 있잖아. 굉장히 조금 디자인 색깔이 어떻냐면 남성적이진 않아. 컬렉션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성적인 느낌, feminine한 느낌, genderless한 느낌이 굉장히 강하거든. 육 년, 칠 년 전 그때? 그때만 해도 되게 밀리터리한 아우터들, 오버핏 아우터, 베트멍의 아우터들이 되게 유행할 때라 제이더블유 앤더슨이 그렇게 엄청나게 큰 주목을 메인스트림급으로 받지는 못했는데 요즘에 또 트렌드가 genderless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랑 디자이너의 역량이랑 그런 거랑 같이 맞물려가지고 제이더블유 앤더슨도 그렇고 제이더블유 앤더슨이 맡고 있는 로에베도 알아주는 브랜드 중에 하나죠. 여성분들도 명품 가방으로 굉장히 많이 구매하시고 남성분들은 아직 그렇게 아시는 분들이 엄청 많지는 않은데 매니아층이신 분들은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가격대가 비싸잖아. 그래서 대뜸 여러분들한테 사라고 할 수 없으니까 매장 가서 한번 만져봐요. 그냥 느낌이 그냥 결이 달라. 제가 개인적으로 마르젤라를 좋아하긴 하는데 마르젤라 가죽은 거의 진짜 똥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가죽 퀄리티가 엄청 좋고 박음질이라던가 이런 게 확실히 그냥 결 느낌 자체가 완전 다릅니다. 그래서 고급진 느낌이라던가 만듦새가 훨씬 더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장인의 선, 손길을 느껴보고 싶은 분들은 한 번씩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로에베가 또 하나 미친 게 가죽의 색감이 장난 아니야. 보면 이게 조금 많이 튄다고 생각할 수 있는 브라운 톤이거든? 근데 다크 브라운이랑 여기 좀 미드톤의 브라운이랑 같이 믹스가 되면서 캐주얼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거든? 어디에나 매칭해도 다 예쁜 느낌? 개인적으로 이거는 검정색도 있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서 검정색도 세일하길래 검정색도 구매를 했어. 이 친구는 국내 구매 대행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고 이 친구는 에이치비엑스라는 사이트에서 할인을 해서 구매를 했거든? 그래서 이게 더 마음에 들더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둘 중에 하나만 산다면 저는 갈색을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여기 이렇게 똑딱이가 달려있습니다. 자석. 그래서 이렇게 딱 편하게 되게 편해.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미니백 중에서 가장 뭔가 열고 닫기 편하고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지퍼도 있어서 훅훅 넣고 뺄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있다. 그래서 굉장히 그것도 마음에 드는 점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인터넷 보다가 본 건데 가죽 하면 또 에르메스를 또 최고로 꼽잖아? 에르메스랑 거의 가죽 퀄리티라던가 이런 게 동급으로 본대요. 그래서 가죽 좋아하시는 분들, 패션 브랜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로에베를 굉장히 또 사랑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 하나 사보고서 빠져서 구매한 가방들이 여기 더 있어. 로고 같은 경우는 좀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루이가토즈 비슷한 느낌이긴 하거든? 실제로 보면 또 되게 고급스러워요. 이렇게 좀 뭔가 가죽이라던가 의류에 들어갔을 때도 굉장히 포인트가 잘 되는 예쁜 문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소개해드릴 가방은 로에베 퍼즐 메신저백이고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이 로에베 미니백 브라운 컬러 샀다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브랜드 퀄리티라던가 디자인이라던가 맸을 때 그 감성에 매료돼서 국내 사이트에서 할인을 해서 비싸요. 근데 여러분 명품입니다. 원래 가격이 이백만 원대, 삼백만 원대로 알고 있는데 할인을 받아서 백삼십, 백오십 이 정도 가격대에 샀거든? 이건 여성분들이 조금 더 익숙하실 텐데 퍼즐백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가죽을 이어 붙인 거야. 퍼즐 모양으로. 여성분들이 많이 매시는 퍼즐백은 좀 더 입체적인 느낌이 나거든? 남성용으로 나온 메신저백 디자인이라 조금 더 디자인은 간결합니다. 앞에 퍼즐백 시그니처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로에베의 시그니처 로고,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퍼즐백 특유의 절개가 들어가 있고 여기 지퍼가 들어가 있어요. 이런 게 좋아. 이런 거. 이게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가방 같은 거 이런 거 메신저백 하고 다 좋아. 이렇게 꺼내는 거 다 좋아. 근데 진짜 편한 거는 그냥 여기서 쑥쑥 카드라던가 이런 거 꺼내는 거거든? 이런 디테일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정말 마음에 들었다. 그 보시면은 막 이런 지퍼에 달려있는 가죽 끈이라던가 이런 게 좀 더 감성을 완성시켜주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 메신저백 같은 경우는 맸을 때가 더 예뻐. 이런 식으로 매면은 이렇게 나오거든? 이것도 예쁘거든? 이 가방 이렇게 떨어지는 것도 해가지고 이렇게 예쁜데 그거보다 여기 어깨 이 가죽 끈 이거 있잖아. 이 디테일. 이게 진짜 예뻐. 그래서 산 게 또 뭐다? 반해서 산 게 이거다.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작은 사이즈. 요 친구 같은 경우는 십오 인치 노트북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맥북을 들고 다닐 때는 이 친구를 쓰고요. 맥북이 아니라 아이패드 프로 십이 인치 들고 다닐 때는 요게 딱 들어가거든. 그래서 아이패드 프로용으로는 요거를 사용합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좀 여러분들이 메신저백 사고 싶은데 흔한 디자인 말고 고급스러운 디자인? 그런 거 찾으시는 분들한테 개인적으로는 좀 추천을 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조금 명품 가방으로도 많이 알고 계신 거는 구찌, 루이비통 이런 거 있잖아. 근데 나는 좀 부담스러워. 그러니까 막 구찌 하면 막 이렇게 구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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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고 막 그 너무 그런 느낌인데, 요거는 여기 이렇게 그냥 아는 사람만 알 수 있는 또 그런 느낌의 딱 이렇게 로고가 들어가 있거든. 지금 제 기준에는 딱 이런 느낌의 디자인이 들어간 아이템들이 더 마음에 든다는 거. 메신저백 중에서 좀 디자인이 들어간 그런 좀 가죽 느낌으로 찾고 싶은 분들한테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고요. 이거는 그거야. 엄마가 보고서 탐냈던 가방이야. 그거면 여러분 끝인 거 알죠? 어르신분들이 예쁘다고 하면 진짜 끝난 거거든? 이건 개인적으로 지금 정말 마음에 들고 잘 산, 그리고 로에베 어떻게 보면은 여성복 라인 중에서 시그니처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는 퍼즐백 메신저로 나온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남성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엔 이거는 티 메신저백이거든? 여성용이에요. 여성용인데 구매를 한 게 요즘에 워낙 또 트렌드가 젠더 믹스잖아. 그래서 남성적으로 나온 디자인들, 좀 중성적으로 남, 나온 디자인들은 남자들이 충분히 매도 된다고 생각하거든? 로에베라는 브랜드에 미치고 메신저백이 그냥, 그냥 막연하게 너무 가지고 싶었어. 그래서 이게 원래 투톤 컬러로 나온 게 있는데 전국 매장 품절인 거야. 해외도 품절이고. 그래서 구매할 데가 없어서 그거를 못 사고 있었는데 이번에 딱 그냥 해외 구매 대행으로 샀어요. 이것도 좀 가격대가 저렴해. 이런 건 막 백만 원 이런데 팔십만 원대에 구매했어. 지금도 있다면은 개인적으로 좀 가성비가 좋은 느낌이 아닐까. 좀 컬러가 근데 브라운기가 많이 돕니다. 이거랑 좀 비교해서 보여드리자면 이건 좀 꼬냑 색깔에 가깝고 이거는 좀 브라운 색깔에 가까워. 카멜 색깔. 그래서 컬러가 튀기 때문에 아무데나 매칭을 할 수는 없다. 대신에 이것도 뭐 어떻다? 매면은 개 이쁩니다, 여러분. 가죽 떨어지는 이런 느낌과 그리고 요 밴드 있잖아. 요 느낌이랑 그리고 요 로고들, 이게 매면은 진짜 예뻐. 맸을 때 진가가 딱 나옵니다. 미니멀하게 딱 매치하고 딱 이런 식으로 가죽 메신저백 딱 매칭하는 딱 그런 느낌. 그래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런 데님 청자켓보다는 브라운톤 코트, 좀 아이보리 코트, 좀 블랙 코트, 좀 뭔가 오버사이즈로 해서 미니멀하게 나온 디자인에 딱 매치하려고, 아니면은 시, 화이트 셔츠인데 뭐 스트라이프 오버핏? 그런 데다 매칭해도 딱 예쁠 것 같지 않아? 이렇게 좀 늘어떨어지는 끈 디자인이라던가 전체적인 디자인 컬러감 그런 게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구매했습니다. 이것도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잘 샀다고 생각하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그냥 손 넣어서 쓸 수 있는 요 구멍 하나랑 그리고 지퍼로 돼 있어서 수납의 역할을 하는 이렇게 두 가지 공간이 있습니다. 남성 메신저백은 로에베가 짱이야. 뭔가 다른 것들은 브랜드가 너무 빡 들어가서 좀 촌스럽거든? 이거 봐봐요, 여러분. 아는 사람만 알아요. 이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좀 패션에 그리고 일가견 있는 분들만 아는 브랜드가 로에베고 이 마크니까. 그래서 이렇게 제가 구매하게 된 로에베 가방 네 가지를 소개해드렸고요. 이제 대망의 마르젤라인데?
Please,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